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는 이월부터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법회를 휴회하고 어느새 삼 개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이야 표현할 길 없지만 그래도 여여히 공부도 잘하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는 우리 교도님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방역당국의 노력과 정성으로 환자가 두 자리 숫자로 줄어드는 상황이니 우리 국민들이 조그만 마음을 더 챙기면 이 난관을 잘 극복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해마다 사월이 되면 우리 원불교인들은 특별히 느끼는 감정이 있습니다. 대종사님의 깨달음의 빛이 설레임, 희망, 은혜로움, 감사함, 나눔으로 우리 삶을 행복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금년에는 그럴 수 없으니 정말 안타까울 뿐입니다. 대종사님의 깨달음의 시작은 바로 물음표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주와 인생과 삶에 대한 궁극적인 물음표. 우리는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물음표를 통하여 우주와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답을 얻으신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적극적인 물음표가 필요합니다. 물음표는 모든 의문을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물음표가 있는 인생과 물음표가 없는 인생, 그 인생에는 크나큰 차이가 있습니다. 나의 존재 가치를 어떻게 발현할 것인가? 물음표가 있느냐 없느냐. 우수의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물었습니다. 인생아, 너는 어디서 왔느냐? 인생아, 너는 무엇을 하느냐? 인생아, 너는 어디로 가느냐? 우리 모두는 이 물음표에도 아직 완전한 해답을 얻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발명왕 에디슨이 초등학교에서 쫓겨날 때 선생님이 어머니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학생의 머리는 뒤죽박죽입니다. 에디슨은 직접 알을 부화하겠다며 거의 알을 품고 있었습니다. 전기를 발명하기 위해서 만 번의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가 남긴 특허 개수만 천구십삼 개이다.
에디슨의 장례식장, 어, 장례식을 치른 그날 밤에 미국인들은 모두 전기불을 끄고 일 분간 위대한 발명가의 죽음을 진정으로 애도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진리에 대한, 사물에 대한, 자신에 대한 무한한 물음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사색이라는 끈을 놓지 않아야 합니다. 사색. 우리는 내 인생을 진정으로 깊이 사색하면서 내 인생의 집과 내 인생의 방, 잡을 집, 놓을 방, 이십 대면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십 대, 그 모두 세대별로 자기만의 고민, 자기만의 문제, 자기만이 풀어야 할 숙제가 있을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잡을 것, 놓을 것, 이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진리의 끈을 잡았는가? 인생의 진정한 길을 찾았는가? 그 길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며 노력을 하는 과정 과정에서 내가 진정으로 잡을 것과 놓을 것을 알고 있는가? 나 오늘 하루를 위해서 무엇을 하며 살았나? 잡을 걸 잡았나? 놓을 걸 놓았나? 무엇이 진정 나를 힘들게 하는가? 잡을 걸 잡지 않고 놓을 걸 놓지 않는 나의 삶이 아닌가? 우리는 이 부분에서 많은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종사님과 모든 성자들의 말씀을 책 속에 갇힌 우아한 향기 그대로 놓아두고 있습니다. 그 우아한 향기를 책 속에다 묻어만 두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책 속에 갇힌 우아한 향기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책 속의 향기를 직접 맡아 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신비로움, 그 전율, 그 감탄사, 우리는 어떻게 그 향기를 맡을 것인가? 그러려면 우리는 마음의 팔을 걷어라 이거죠. 마음의 팔을 걷어라. 그리고 경전 속에 그 말씀 속에 팔을 집어넣어라. 그리고 그, 그 안에서 그 향기를 쏙 빼내라.
그것이 진정한 나의 향기가 된다 이거지요. 나의 향기, 너의 향기, 우리의 향기는 무엇인가? 그 향기는 바로 진리를 실천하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실천이라는 것은 나를 통하여 바로 세상의 맑음이 되고 세상의 밝음이 되고 세상의 훈훈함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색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또 그 다음은 우리는 침묵이라는 것을 사랑해야 합니다. 침묵을 통해서 우리는 크고 작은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공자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 자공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아무 말도 하지 않으련다. 그러니까 제자 자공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시면 저희가 어찌 도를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공자님께서 하늘이 무슨 말을 하더냐? 들어보아라. 사시가 순환하고 일월이 왕래하고 풍은 우러 무한한 작용이 있으나 하늘이 무슨 말을 하더냐. 공자님께서는 바로 침묵 너머의 침묵의 세계를 아셨습니다. 침묵 너머의 침묵의 세계. 꽃이 피었다가 지고 바람이 불고 구름이 일고 비가 오고 태양이 떠오르고 또한 태양이 사라지고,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 일원상 서문에서 밝힌 것처럼 우주의 성주개공의 이치, 만물의 생로병사의 이치, 사생의 심신작용의 이치, 그 이치의 변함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 않느냐. 그 침묵의 세상을, 그 깊고 깊은 우주의 무한한 이치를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느냐 이거지요. 결국 침묵과 나는 하나인가 둘인가? 우주와 나는 하나인가 둘인가?
침묵의 세계라는 책을 쓴 독일의 의사 막스 피카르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침묵은 일체의 오성을 초월한 평화이다. 이렇게 말을 했죠. 우리 인간은 어디에서 살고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인간은 자신이 나왔던 침묵의 세계와 자신이 돌아갈 또 하나의 침묵의 세계, 즉 태어남과 죽음의 사이에서 살고 있다. 이 무한한 침묵의 세계를 알고 있느냐? 깨달음의 달 사월입니다. 사월의 중순에 이르러서 하루하루의 아쉬운 사월이 가고 있습니다. 은혜와 축복의 달 사월, 우리 내 인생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가? 내 인생의 가치는 물음표에 있음을 아는가? 침묵의 끝에는 한 송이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고 있다. 침묵의 끝에는 우주를 비상하는 신비로운 한 마리의 새가 날고 있다. 꽃 한 송이의 향기, 새 한 마리의 아름다운 비상. 온다, 온다, 물음표에서 온다. 그 물음표는 무엇인가? 그 물음표가 있기에 살만하는 세상이고 그 물음표가 있기에 나의 인생은, 인생은 진정 아름다울 것이다. 알아라, 알아라. 내 인생의 가치는 물음표에 있음을 알아라. 감사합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머물다 간 그 자리에 다시 예전의 평화로움이 포스근히 우리 마음속에 자리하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